여기는 해운대 아쿠아리움입니다. 아직 영업 안 하는구나. 9시부터 영업이네. 와, 파라솔이 엄청 많네. 무료 타르장도 있고. 아, 오, 끝내주네. 공짜로 해운대 구경하세요. 겨울에는 해운대지. 겨울에는 여름에는 해운대야. 쟤가 진짜 푸들이다. 오, 이야, 덩치 크다. 오, 토이 푸들만 보다가 진짜 푸들 보니까 끝내주네. 양 같다, 양. 입수 금지. 저기는 입수 금지인가? 아, 요 가운데는 이도류 때문에, 이도류가, 이안류가 입수 못하게 하는구나. 네, 여기는 발을 씻을 수 있는 족욕탕입니다.
요번에 아마 안 되었어요.
아, 역시 바닷가가 시원합니다. 엄청 시원하네. 어우, 도심지가 너무 뜨겁다. 바닷가 이리 시원한데. 아, 해운대. 오. 저기 뭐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물안개가. 아, 파노라마 해운대 이용 방법. 아, 파노라마. 희한하겠네. 올여름 처음 부산에 사는데도 올여름에 해운대 처음 오보네. 아, 멋있네. 좋습니다. 아, 파도 치는 거 봐라. 모래를 싹 깔아놓으니까 끝내주네.
오, 따 차가워봐라. 아, 따 차갑다. 아, 야, 태양 에너지를 바다가 많이 흡수해 주나 보다. 그래, 물 끓이려 그러면 열이 많이 떨어지지. 와, 갑자기 여자지요. 다대포는 훨씬 더 그러네. <clears throat> 오우, 차갑다. 오, 추워서 수영은 못 하겠는데. 아, 오, 태양 봐라. 아유, 발 씻으러 가야 되겠다. 오, 여기가 경찰서고 바로 옆에 족욕탕이 있습니다. 발 씻으러 가야지.